안녕하세요. SOXL 분석가입니다. 에스오엑스엘이 어제도 상승을 하며 사십이에 도달했습니다. 이십구 점 오에 매수 후 그대로 홀딩해 오신 분들은 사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며 어디서 매도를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디서 매수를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대한 낮게 매수를 할수록 주가가 흔드는 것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원하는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 면에서 이번에 에스오엑스엑스와 에스오엑스엘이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 선에 내려올 때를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것은 중요했습니다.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원금에 따라 수익률 사십 퍼센트는 천차만별로 바뀌기 때문이죠. SOXX 분봉을 보겠습니다. 하락하던 과정에서 알에스아이 divergence가 일어나며 상승으로 전환되었고 저점에서부터 현재 상승 추세선이 생깁니다. 너무 가파른 탓에 금방 깨지겠지만 이 추세선이 깨지는 것이 단기 조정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정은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일봉상 이십 선 지지받는 것입니다. 약간의 지지라인과 백이십 분봉상 육십 선이 상승하면서 만나는 지점, 그리고 상승 추세선이 깨지면 rebounding 될 지점이 이백구십 근처입니다. 그리고 이백구십 근처는 일봉상 이십 선입니다. 일봉입니다. 이십 선에 바로 툭 찍고 다시 상승할 경우 또는 조금 더 상승의 에너지를 낮추면서 육십 선과 이십 선이 만나는 이백팔십과 이백구십 사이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 상승의 힘을 봐서는 다시 쌍바닥인 이백육십까지 내려올 확률보다는 조정이 조금 오고 그리고 다시 상승이 나올 듯합니다. 벌써 십일월 이십일일 이후 칠 거래일 양봉입니다. 만약 이 힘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추세선을 깨지 않고 힘을 터뜨리면서 전고점에 다시 도전. 그곳에서 매수와 매도의 힘싸움이 벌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십구 점 오에 매수한 에스오엑스엘이 이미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승과 하락의 시나리오를 머릿속으로 그리고 매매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전고점은 저항이죠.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는 기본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에스오엑스엑스가 아닌 다른 종목에 대한 리딩과 에스오엑스엘의 정확한 매도가는 리딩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